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밤 아, 미국 시장이 살짝 하락하였습니다. 아, 그동안의 상승에 대한 살짝 아, 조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부터 어, 미선물이 약세로 어, 시작했는데 지금도 어, 약세고, 지금 아시아 시장은 대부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코스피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어, 코스닥도, 어, 어, 조금 하락하면서 일 퍼센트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눌렸다가, 아, 지금 다시, 예, 빨간색으로, 어, 바뀌었습니다. 아, 코스피는, 아, 지금 오늘 또 상승하면서 여기 표에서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역사적, 아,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하면서 사천칠백십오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상승하는 와중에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주춤주춤 하면서 전고를 돌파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 삼성전자 전고 십사만 사천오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전고 칠, 아, 칠십팔만 팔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우리 종목은, 아, 오늘 바닥에서, 어, 턴오버하면서 상한가를 치면서 폭등, 어, 또 그냥 폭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아, 추가적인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그리고, 아, 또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올라오는 종목. 그런데 그냥 신고가를 작성하는 게 아니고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 작성했고 현재 계속해서 급등할 태세를 갖추고 있는 종목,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여러가지 상한가 종목 중에, 아, 정말로, 어, 많은 종목들이 오늘, 어, 많이 올랐죠. 아, 디에이치 오토웨어가 오늘 고가를 이십이 점 팔, 현재도 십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에코캡 고가를 이십팔 점 일, 현재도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유투바이오 어제 상한가를 쳤는데 오늘 고가를 이십삼 점 구, 그리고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고, 엠피도 어제 상한가 뒤에 오늘 고가를 상한가, 현재 이십칠 점 육 아, 기록하면서 상한가를 다시 노리고 있습니다. 아, 금호전기도 연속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고가를 이십팔 점 삼, 아, 현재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아, 마이크로 투나노죠. 아, 이것도 신고가를 어제 작성했는데, 예, 고가를 칠 점 일, 현재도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동원금속도 어제 상승, 예, 말씀드렸죠. 따끈따끈하게 새로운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오늘 고가를 십일 점 영, 그리고 현재도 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아, 쾌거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러 번 말씀드린 듯이 너무나도 어, 많이 떨어져서 반토막, 바로 반토막 역사적 신저가 찍고 오랜 기간 동안 바닥에서 눌렸다가 지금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음, 급등, 폭등을 계속하고 있고 향후 어, 계속해서 급등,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상한가를 치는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모베이스, 어제도 상한가로 어, 소개시켜드린 종목인데 오늘도 장 시작하자마자 아, 시가를 이십삼 점 삼사 기록하더니 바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아, 월봉을 보면 지금 오랜 기간 동안에 횡보 구간 아, 오천 원을 제대로 넘지를 못했는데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지금 아, 새로운 가격대로 진입을 할 예정으로 어, 있습니다. 연속 상한가, 그리고 거래량도 그렇게 썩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연속 상한가를 쳤지만 바닥을 뭐 삼천이백오십 원으로 보면 오천칠백육십 원은 그렇게 예, 그 높은 가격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한화갤러리아, 지금 상한가 뒤에 그 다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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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치형으로 긴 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왔죠. 그러다가 오늘 다시 상한가를 아, 기록했는데 이 종목 아, 월봉을 보면 올라온 게 얼마 없어요. 오랜 기간 동안 아, 천 원과 천오백 원 사이, 천육백 원 사이를 오고 가는 아, 그런 종목이었어요. 아, 이번에 다시 상한가를 치면서 육백 일 신고가를 작성하고 그 위로 올라설 아, 가능성이 상당히 예, 많은 거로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로직스죠. 아, 정말로 떨어져도 많이 떨어졌어요. 아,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이만 천칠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삼천 원대까지 떨어졌죠. 삼천팔백사십오 원을 기록한 후 사천 원을 바닥으로 움직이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오천칠백 원을 현재 기록하고 있어요. 이 오천칠백 원은 작년 이월 이후 최고의 가격이고, 렌코 차트를 보면 바닥을 찍고 오늘 두 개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상한가를 쳤지만 두 개밖에, 두 개밖에 빨간 벽돌을 쌓지 못한 것으로 봐서 얼마나 아, 많이 떨어졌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바닥에서 횡보를 하였기에 더욱더 날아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비트맥스도 아, 칠천 원을 돌파했다가 또다시 바닥권까지 떨어졌죠. 아, 월봉을 보면 역사적 신저가 수준까지 다시 떨어진 후 오늘 아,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어요. 아, 렌코 차트 보면 간신히 상한가를 쳤지만 하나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저 멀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바닥과 함께 쌍바닥을 드디어 형성하면서 반등을 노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향후 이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삼천 원, 사천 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디와이피도 어제, 어제 상승한 이후 오늘 또 지금 상한가를 기록 중에 있죠. 어, 거래량도 삼백이십만 주로 육백 일 최대 거래량을 보이고 있어요. 이 종목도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삼천 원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바람한투막 역사적 신저가를 향해서 가다가 지금 다시 예, 기사회생, 기사회생하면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이 사천오백 원이 또 사천 원이 강력한 아, 저항선이었는데 일거에 돌파를 하면서 아, 위로 올라왔다. 앞으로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오천오백 원 그 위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수 에이엠에스죠. 아, 우수 에이엠에스. 아, 이 종목 오랜 기간 동안 이 삼천 원을 중심으로 해서 오르내리 오르내리 하고 있었는데 아, 오늘 지금 상한가를 아, 들락날락 하면서 긴 아랫꼬리를 달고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월봉을 보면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바닥권에서 간신히 탈피해서 올라가는 수준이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도 굉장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 들락날락 하면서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되고 아, 아마 아, 육백 일 최대 거래량에 지금 도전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실제로 어, 뭐 올라간 수준이 바닥권을 이천오백 원, 삼천 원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 삼천육백 원대는 뭐 크게 올라간 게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작년 십이월 이일 돈벼락 투자 자문을 업그레이드해서 스핀스탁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하였죠. 아, 여러분에게 아주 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어, 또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아, 그런 아, 그 투자 자문 상품을 여러분에게 선보였습니다. 아, 현재 지금 아, 우리가 실전 아, 검증용 계좌를 운영하고 있는데 스핀스탁 같은 경우 사십삼 일이 지났어요. 아, 육 점 일팔 퍼센트의 진도, 또 다른 종목은 오 점 오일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는데 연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수준의 아주 쾌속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돈벼락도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의 페이스로 지금 잘 가고 있다. 우리는 티끌모아 태산으로 복리의 마법을 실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스핀스탁의 서비스 정책을 올해부터 변경하여서 수수료를 월 정액 삼십오만 원에서 이백만 원 밑은 완전히 무료로 했고, 또 구외 구간에 대해서는 주식 총매입 잔고의 영 점 팔 퍼센트를 곱해서 이렇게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아, 최저 투자금도 오천만 원 수준 이상이었어야 되는데 백만 원부터 가능하게 만들었고, 일 개월 무료 실전 체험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핀스탁은 여러분에게 매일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경험하는 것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것을 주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실현이익이 쌓이는 경험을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돈 버는 것이 어떤 것인가, 어떻게 해야 돈을 버나를 여러분에게 직접 경험하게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주식 초보자도 단 하루 삼십 초 핸드폰 터치만으로 충분하고 주식의 숫자를 몰라도 주식 투자할 수 있도록 너무나도 쉽게 만들었죠.
아, 그래서 설명보다 아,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아, 지금 일 개월 아, 무료 실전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백날 선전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아, 일 개월 무료 실전 체험을 하고 있고, 진입장벽을 완전히 철폐해서 백만 원부터 아, 누구부터 아, 누구나 아, 시, 시작할 수 있게 했고, 이백만 원 미만은 자본 수수료를 무료, 아, 무료로 부담 없이 예, 경험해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월 수수료도 아, 총 매입액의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렇게 예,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천만 원을 하는 경우 월, 아, 뭐 팔만 원 아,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아, 이번에 예, 이런 경험을 정말로 주식 투자하면서 매일매일 예, 돈을 버는 경험을 직접 어, 체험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예, 경제적 자유의 나라 아, 큰 돈 버시는데 예, 또 워런 버핏과 같은 큰 부자의 길로 가는데 정말로 어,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예, 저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루멘스죠. 아, 동전주인데 아, 오늘 역사적 신저가를 딛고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과거는 만 사천구백 원까지 갔던 종목이 역사적 신저가 육백일 원을 일월 구일날 찍고 오늘 상한가로 반등을 했는데, 이 종목은 육백일 원이 붕괴되면 아, 손절도 고려해봐야 되는 그런 양날의 검이죠. 그 좀 전에 보여드린 엠피, 지금 이거 엠피도 어제 보여드린 종목이 다시 또 상한가에 갔는데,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급등을 하게 되면 루멘스도 바로 또 상한가로 갈 수 있지만, 또 떨어지면 또 최저가가 붕괴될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썸에이지도 마찬가지로 역사적 신저가 수준 가까이 또 떨어져서 역사적 신저가는 이백이십오 원이죠. 상한가로 반등을 했는데, 이 또한 지지 이백오십 원을 붕괴되면 손절도 고려해봐야 되는 종목이고, 좀 전에 보여드린 엠피와 같이 다시 또 상한가로 급등할 소지가 상당히 많은 그런 양날의 검이라는 것을 우리가 모두 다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상한가를 바닥권에서 치면서 폭등을 하고 있는 종목들, 우리가 꼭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만 해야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런 종목들은 상당히 느리게 간다. 아, 느리게 가고 잘못하면 역사적 신고가, 평생 돌아오지 않을 가격에도 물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아, 충분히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바닥권에서 turnaround 되고 있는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씨아이죠. 아, 오씨아이. 에, 그 아주 과거 아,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십육만 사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 사만 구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아, 삼분의 일 이상 떨어진 후 오랜 기간 동안 육만 원을 중심으로 들락날락 했다가 아, 드디어 오늘 칠만 원을 강하게 돌파했어요. 고가를 십육 점 삼, 현재도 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재작년 십일월 이후 그 칠만 원 밑으로 붕괴가 된 후 칠만 원만 터치하면 내려갔었는데 오늘 아, 고가를 칠만 사천이백 원, 아, 현재도 칠만 이천구백 원, 삼백 원을 아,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육백 일 중에 두 번째 많은 거래량으로 지금 돌파를 이뤄냈습니다. 전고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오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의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반등을 했다. 아, 이제 turnaround를 시작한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지테크도 어제 갭상승 장대 양봉을 만든 이후 오늘 도지형으로 어, 도지형으로 또 장대 양봉을 만들고 있죠. 고가를 십육 점 팔, 아, 현재 칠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아, 오늘의 고가가 재작년 팔월 이후 최고의 고가를 보이고 있고 종가도 아, 그렇게 시현되고 있다. 아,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지금 칠십 도 각도로 위로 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있습니다. 아, 많이 예, 상승한 것 같지만 아, 바닥권을 사천 원으로 볼 때 이제 오천삼백 원 수준의 가격은 아, 이제 상승의 초다. 아, 이렇게 봐야 아, 마땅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예, 강력한 저항선이 있던 사천칠백오십 원을 어제 돌파한 이후 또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아, 새로운 가격대에 올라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디지털 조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완전히 지금 역사적 신저가 수준에서 다시 딛고 올라오면서 아, 계속해서 아, 지금 아, 렌코 차트 보면 완전히 칠십 도 각도로 위로 쭉쭉쭉 아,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죠. 아, 이 종목 지금 아, 오늘 아, 이천백 원을 돌파하면서 고가를 이천백오십 원을 찍었어요. 고가를 칠 점 육, 현재도 육 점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아, 그, 아, 재작년 십일월 초 이후 최고의 가격을 우리한테 보이면서 횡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 어떻게 날아가는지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백 원을 돌파하면서 이천삼백 원 그 위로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비 인베스트먼트죠. 아, 이 종목도 완전히 역사적 신저가 천백오십육 원을 찍고 점점 아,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죠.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팔천오백칠십 원입니다. 아, 이 종목이 현재가가 천구백팔십육 원인데 지금 이천 원 안짝을 아, 노리고 어, 있습니다. 이 가격은 만약에 굳어진다면 재작년 팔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 빨간 벽돌을 두 개 싸면서 전고를 모두 돌파한 모습을 렌코 차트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따라서 이 여사를 몰아 앞으로 이만, 아, 이천이백 원, 이천사백 원 수준으로 날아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아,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별로 올라간 게 없어요. 아, 바닥권을 이천오백 원으로 이렇게 봤을 때 에, 지금 아, 이천오백 원과 삼천오백 원 사이에서 주로 움직이다가 최근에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삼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또 사천 원도 돌파했었는데 오늘 아, 고가를 십육 점 구, 현재도 오 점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죠. 아, 오늘의 이, 이 종가가 아, 지금 현재가가 삼천구백구십 원인데 이게 굳어진다면 아, 작년도 아니고 아, 재작년 아, 이천이십삼 년, 아, 이천이십삼 년 아, 시월 이후 아, 최고의 종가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완벽하게 저점을 높이면서 쭉쭉쭉 아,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아, 우리가 렌코 차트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제 turnaround 하면서 아, 새롭게 신고가를 작성하고 있는 종목들 하시라도 퐁퐁 날아갈 아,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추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 너무나 아, 그 지금 조방원이나 아, 반도체 주에만 아, 우리가 아, 몰두할 게 아니고, 그런 데는 아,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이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아, 그래서 아, 우리가 이렇게 탄력성 있는 종목들 잘 관리를 해서 우리의 계좌를 풍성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